여러분, 늦게 오길래 라방을 켰는데 킨 순간 지금 도착했대요. 가질러 다녀오겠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Wait, please. 기다려봐. 기다려. 여러분끼리 놀고 있으세요. 기다려봐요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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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나라다라다. 아, 제가 딱, 아니, 배달이 늦게 온다고 해가지고, 아, 심심하니까 먼저 키고 있어야겠다 했는데, 라이브 시작 누른 순간 배달 왔습니다 라고 톡이 와가지고 방금 다녀왔고요. 자, 그러면 <laughs> 화면 켜야지 했는데 음성을 뮤트해버렸네. 따라다라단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얼굴 공개. <laughs> 얼굴 공개. 얼굴 공개. 오늘은 메이크업이 좀 세요. 오늘은 왜냐면 제가 시안을 가져갔거든요.
오늘은 결국에 머리 커트를 했고요. <laughs> 머리 커트를 정말 하게 되었고요. 각오했고, 각오래. 결심했고요. 결심해서 머리 커트를 했고요. 사실 저는 한 여기까지 자르려고 했는데, 길이는 여기까지 잘랐는데 이 드라이를 볼륨을 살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막상 저는 이 자른 머리가 더 만족스러워서 어차피 머리는 또 기르니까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이 단발에 약간 그래도 이 머리도 단발보다는 중단발 아닌가요? 이 길이도? 그래서 중단발에 뭔가 그 스모키 메이크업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블루 렌즈와 스모키 메이크업을 했습니다. 어때요? 오늘 완전 메이크업 선생님이 공들여서 해줬고요. TMI지만 눈썹 염색도 했습니다. <laughs> 눈썹 염색도 거의 그때 한 달 만에 했고요. 오늘 그래서 굉장히 나름 신경 쓴 <laughs> 날이고요. 머리가 짧아지니까 약간 거슬리는 것은 제가 좋아하는 이거 꽁지머리. 저 꽁지머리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뭔가 이렇게 머리가 투박하게 돼가지고 숱을 치기로 했어요. 근데 저 꽁지머리 진짜 러버여서 너무나 마음에 드는 길이에요. 여튼 먹기 위해 준비를 해줍니다. 머리가 짧아져서 이게 안 넘겨지네. 이게 안 넘겨지네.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 단정하게 이렇게 해주고요. 오늘의 라방 오늘 라방 메인이죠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Currywurst, Currywurst, Currywurst? 네요. 오! 독일에서 이게 거의 한국의 길거리 떡볶이처럼 엄청나게 대중적이고 맛있는 소시지라고 해가지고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꼭 먹어보고 싶어요 해서 오늘 준비해 주셨는데요. 여러분 캡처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캡처 다 했어요? 나 이거 캡처해가지고 내가 써먹게. 내가 쓰게. <laughs> 캡처해서 올려주세요. 다시. 다시 예쁘게. 다시. 좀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지? 됐어. 나도 음식 찍어야 되니까 핸드폰으로는 라방 중이니까 또 패드로 찍겠습니다. 아, 패드 화질은 별로 좋지 않지만 라방을 끌 수는 없잖아. 하나, 둘, 셋. 근데 왜 패드는 소리가 나지? 여튼 그리고 기다려봐요. 젓가락을 가져와. 그리고 오늘의 메뉴는 한 개 더 있어요. 뭐냐면 저녁에 닭갈비가 나왔는데 치즈 닭갈비 그게 너무 맛있어서 남은 것도 가져왔어요.
좀 식었긴 했지만 남은 것도 가져왔어요. 저 닭갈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일단 닭갈비는 근데 메인이 아니니까 닭갈비는 메인이 아니니까 이것을 먹어볼게요. 궁금해요. 이게 정말 맛있다고 들어서 일단 이 소스가 발라져 있는데요. 음! 이게 커리 소스인가 보다. 약간 커리랑 케찹? 케찹 느낌? 오, 이 뭐야? 어떻게 먹어야 돼? 음! 음! 이 소스가 맛있네. 이 소스가 완전 딱 그거예요. 커리랑 케찹이 섞인 느낌? 그리고 전에 그 희진이가 올렸잖아요. 사진. 아르르의 식사. 아점? 그때도 감자가 참 맛있었는데 감자를 한번 먹어보겠어. 소스를 야무지게 발라서. 맛있죠? 이거 근데 약간 맥주 좋아하는 멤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뭔가 안주거리인 것 같아. 뭔가 그 뭐라 해야 되지? 꼬들꼬들? 뭔가 쫀득? 뽀득뽀득 소시지가 아니라 꼬들꼬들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약간 그 말린, 뭐라 해야 되지? 말린 소세지? 그래서 뭔가 맥주 좋아하는 멤버들이 진짜 좋아할 스타일. 근데 이 소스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제가 근데 본 Currywurst? 정확한 발음을 공부해 올게요. 여튼 콩글리시로는 Currywurst거든요. Currywurst에 제가 본 사진은 어떤 건 카레가루도 뿌려주는 게 있었단 말이죠. 그렇게 뿌려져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이거는 카레 이 맛이 첨가되어 있지만 커리가루까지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어. 음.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. 소스가 맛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어쨌든 좀 달달한 소스니까 닭갈비도 한 입 해볼게요. 닭갈비가 근데 굳었어요. 저녁에 먹은 거라. 닭갈비. 음. 보통 투어 중에는 공연장에서 도넛을 먹습니다. 오늘도 도넛 먹었어요. 도넛. 오늘 도넛이 진짜 맛있었는데 제 베스트 도넛은 도넛에 시리얼이 올라가져 있는 도넛이었는데 완전 맛있었어요. 음! 감자. 이 소스가 참 맛있는데? 소스가 제 스타일이에요. 한국에도 있나 이 소스? What time is it there? 음, 몇 시지? 나 이거 조명 켜놔서 11, 11 몇, 45. 응. 45분이래. 응. 이렇게 앉는 게. 맞아. Eating late. 야식. 근데 소시지도 맛있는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이 감자를 찍어 먹는 게 너무 맛있어. 음. 음. 한 입 먹고 닭갈비 먹어주고. <laughs> 아, 닭고기도 맛있어. 행복한 야식이에요. 사실 이번 투어 중에 야식 안 먹고 있었거든요. 먹어도 그냥 과자 찔끔 먹고 자고 이랬었는데 첫 야식이에요. 살찌는 거 아니야? 네, 조금만 먹어야겠다. 야식을 참은 건 아니고 너무 졸렸어. 너무 졸려서 그냥 간단하게 희진이네 이모분이 이런 과자, 초콜릿 과자를 선물해 주셨었거든요. 그래서 맨날 이거 3개씩 먹고 잤었어요. <laughs> 이게 근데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전 몰랐는데 맛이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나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막 먹었단 말이지.
그래서 이제는 맛을 좀 느끼면서 먹으려고요. 그래서 요즘 최근에는 이거 자기 전에 맨날 저거 초콜릿 과자 3개씩 먹고 자고 이랬는데 오늘 유럽 투어 이후 첫 야식이에요. 그래서 뭔가 내일 소화 안 될까 봐 걱정된다. 갑자기. 음. 근데 너무 맛있는걸? 너무 맛있는걸 어떡해. 즐겨. 어, 지금 닭갈비가 너무 맛있어. <laughs> 그건 무슨 일이야? 갑자기 닭갈비로 갈아탔어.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시나요? 아, 음. 출근하시는 분들 많네요. 한국 팬분들은. 한국 지금 짱 춥다던데. 여기도 춥긴 추운데, 춥, 여기는 한 영하, 여기도 영하긴 해요. 여긴 영하 몇 도인지 모르겠네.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<laughs> 화이팅. 맛있다. 맛있어. 폭파하고 있어. 너무 맛있다. 닭갈비 너무 좋다.
소시지 먹방이라 해놓고 닭갈비 먹고 있어. 아, 미친 닭갈비야. 음. 진짜 마지막 한 입. 마지막 한 입이에요. 진짜. 음. 이 파랑 양배추는 한 입으로 안 찌죠? 그쵸? 음. 음. 덮어. 동이네. 미쳤어. 전 이거는 소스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. 근데 배불러. 배불러. 아니, 맛있다. 음. 소스가, 저는 소스랑 감자랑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밍밍한 거에 이 달짝지근한 소스가 맛있는 느낌? 아닌가? 한 번 더 먹어볼까?
음. 저는 개인적으로 뽀득뽀득 소시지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완전 탱글한 거. 그래서 그런가 봐. 이건 약간 그 겉에 약간 건조되어 있는? 건조? 그 완전 그거 있잖아요. 완전 술안주 소시지여서 그래서 진짜 맥주 좋아하면 짱 좋아할 것 같아. 전 그래서 뭔가 맹맹한 맛 좋아해서 이 감자와 먹는 게 맛있는데요.
음.
아, 아. 음, 음, 맛있어요. 소스를 야무지게. 감자도 나름 바삭하게 튀긴 것. 음. 근데 그만, 그만 먹어. 배불러. 너무 배불러요. 진짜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배부르고 아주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소시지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자면 소스가 굉장히 맛있다.
소시지는 아마 가게마다 다른 소시지를 쓸 것 같은데 이 가게의 소시지는 완전 그 맥주 안주랑 잘 어울릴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감자와의 궁합이 너무나 만족스러웠다. 소시지도 물론 맛있지만 소스가 일단 너무 맛있고 이 소스를 생각났어. 화사킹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화사킹. 화사킹이야. 맞아. 화사킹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듯. 아주 맛있는. 그리고 오감자에 찍어 먹어. 감자에 다 찍어 먹어. <laughs> 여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보이는 라방? 이렇게 화려한 메이크업으로 보이는 라방을 하는데 어때요? 나 이제 졸려요. <laughs> What color are your nails? 이거는 브라운입니다. 브라운 컬러. 브라운 컬러 이번에 처음으로 해봐요. 브라운 컬러. 저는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이제 쉬다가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